네, 안녕하세요. 강진 LS입니다. tn75da 오늘 입고되었습니다. DA 왜 입고되었냐면 본네트 안에 tn75da나 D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겪으셨을 사항일 것 같습니다. 본네트 안쪽에 보시면 쥐들이 잘 삽니다. 본네트 안쪽으로 보시면 쥐가 살아가지고 배선들을 이렇게 배선을 다 잘라놨어요. 보이시나요? 잘라놓은 거? 배선? 예, 배선이 잘라져 있습니다. 지금 배선도 피복도 다 갉아먹고요. 피복이 다 없어졌어요. 쥐가 다 갉아먹어가지고 지금 배선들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한 가닥은 있어놨고 다른 걸 찾아서 지금 입고 있습니다. tn75da가 보면 이 본네트 안쪽에 이 노즐 파이프 있는 쪽에 이쪽 안쪽 있잖아요. 이쪽에서 쥐들이 잘 삽니다. 이곳에 쥐들이 잘 살고 배선을 거기서 살면서 갉아먹고요. 쥐 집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여기서 지금 증상이 시동이 안 되고요. 에어컨 쪽, 지금 에어컨 컴프 있죠? 컴프로 가는 선을 제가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시동하고 에어컨 컴프가 작동되는지 한번 배선 연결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솔밸브, 브란자로 가는 솔밸브 선을 갉은 것 같아요. 시동이 안 된대요. 그래서 지금 입고해서 배선 정리하고 시동되고 에어컨 컴프가 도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선 연결했어요. 시동했습니다. 시동하고 에어컨 컴프 작동되죠? 컴프 돕니다. 배선 연결했어요. 배선. 네. 배선 연결하니까 시동은 에어가 차서 에어 빼고 하니까 잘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 컴프도 작동 잘 되고 쥐가 말썽이에요. 쥐가. <laughs> 쥐가 거기서 살아가지고 TNC로 가지고 계신 분들 본네트 안에 쥐가 사는지 안 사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